저는 영화를 찍고 있는 손현록이라고 합니다. 이번에 그 여름날의 거짓말이라는 영화를 각본하고 연출하게 됐습니다. 그 여름날의 거짓말은 청소년들의 사랑을 기본적으로 다루고 있어요. 보통 일반적으로 청소년 사랑에 대한 이야기가 되게 따뜻하거나 풋풋한 이런 이야기로만 매체에서 묘사가 되는 것 같은데 요즘 시대의 청소년들의 사랑은 어떨까? 그들도 우리랑 별반 다르지 않을까? 어른들의 사랑을 청소년들이 할 때, 느낄 때 미숙한 것들, 어리숙한 것들, 그리고 새로 오는 감정들을 담고 싶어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이야기를 쓰게 된 것 같습니다.
네, 오케이 하겠습니다.
시나리오 처음 접했을 때는 정말 병훈이라는 역할이 저랑 비슷했던 것 같아요.
약간 엿보는 기분이었어요. 그냥 그 아이의 시선을 올곧이 따라가 준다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 좋게 읽었습니다.
어울리는 제목이 뭘까 고민해보다가 거짓말이라는 키워드가 되게 맞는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. 마음들을 숨기기 위해서 거짓말을 하게 되는 순간들이 있는데 다양한 거짓말들을 담고 싶었고 또 여름 영화였으면 좋겠다 생각을 해가지고 그 여름날의 거짓말이라고 짓게 됐습니다.
드라마적인 부분도 있고 인물들의 감정이나 관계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거를 어떤 기준점을 잡고 풀어갈까 그런 생각을 토대로 프리를 많이 진행했던 것 같습니다.
민감님 이 찌개 뭐예요? 엄청 맛있어요. 엄청 맛있어요. <laughs> 맛있는 걸로 진짜 맛있어요.
임신을 했으니까 만삭의 임산부라서 배 모형을 넣고 촬영을 했는데 뭘 할 때마다 탁탁 걸려서 이게 이 큰 배를 좀 이렇게 간수하는 게 쉽지 않았어요. 재밌었어요. 예, 왜냐면 이렇게 뭔가 이렇게 분장다운 분장을 하고 연기를 하는 게 사실 배우들한테도 좀 색다르고 재밌는 경험이거든요.
행복하기만 한 내용은 아니고 어쩌면 되게 좀 어두운 면들도 담고 있는 영화인 것 같아서 지원을 받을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은 전혀 못했는데 받게 돼서 너무 감사한 생각입니다. 네.
그 여름날의 거짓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화이팅!
그 여름날의 거짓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화이팅!
그 여름날의 거짓말 파이팅!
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화이팅!
그 여름날의 거짓말 화이팅!
그 여름날의 거짓말 화이팅!